안녕하세요. 저는 어, 머리가 머리 상태 왜 이래? 쪼아쪼아입니다. 머리뽕 깎아 다이어트 했어요. 지금 현재 육십칠 킬로그램. 뚱뚱하긴 하죠. 뚱뚱보에서 그냥 뚱보가 됐어요. 진짜 많이 뺀 것 같아요. 뚱뚱보 싫어요. 아, 뚱뚱하다 아니야? 다리, 복장. 아무튼 오늘 여동생한테 화좀 가자. 지금 현재는 뚱뚱해요. 되게 육십칠 킬로그램, 원래 육십팔이었는데 똥 싸서 육십칠이었어. 사십팔 킬로그램가 뻥 꼈지만 언젠가 사십팔 킬로그램가 되는 체중이 될게요. 그러고 보니 그런 썰이 생각나네요. 예전에 오십 킬로그램가 넘었던 때가 있었어요. 오십일 킬로그램. 근데 커플이 햄버거 집에서 내가 들어오니까 아, 나를 무슨 아프리카 난민 보듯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맞아요. 아, 나는, 아, 나 다, 나는 다이어트 하면 안 되겠다. 저렇게 되면 안 되니까. 너가 나처럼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처럼 빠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냐고. 그래서 저, 저만큼 빼, 다이어트 하면 나처럼 된다라고 잘못 생각해가지고 얼마나 낫다 하면서 네가 뭔데 나 그 여자랑 비교지야. 완전 통통하던데. 햄버거 가게 주인도 막 욕한 거예요. 아, 저런 사람은 손님으로 오면 좋지만 알바생으로 오면 싫다. 누가 그래서 왠는지 진짜 소심하게 복수했어요. 알바 지원했어요. 아, 네, 롯데리아에 알바 지원했어요. 개새끼야 진짜. 악마 같은 새끼. 어? 너 같은, 아, 롯데리아를 욕하는 거 아니고 롯데리아 사장이 그랬어. 개 같은. 옛날엔 그랬어. 오십칠 킬로그램인데 살찔 것 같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저 빠지고 있어요. 백숙을 먹어서 오리백숙 먹었는데 오리가 몸에 좋잖아. 오리가 다이어트에 좋잖아. 그래서 이 킬로그램 빠진 거예요. 육십팔. 똥 싸니까 더 빠졌어요. 육십칠. 뭐하는데 마루야. 내 발바닥 핥지 마라. 뭐하는 짓인데. 아니 그냥 솔직히 떨어뜨렸어요. 일부러 떨어진 거 아니고요. 저는 먹을 때도 입이 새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옆으로 입이 줄줄 새. 그래서 늘 범위의 타깃이 되지. 범위가 누구예요? 강아지요. 동생 강아지. 제가 많이 이뻐지셔서 감사해요. 사람들은 그렇다? 내가 이뻐진 게 성형이라 생각한다. 다이어트인데. 우리 사람은 살이 찌고 안 빠지고 달라요. 저 성형한 거 아니고 다이어트. 다이어트.